네, 오늘은 현장 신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국민연금 건강보험에 대한 것입니다. 두 가지고요. 일용직 건강보험 취득신고, 사후정산의 부분 음, 큐 앤 에이 보겠습니다. 건강연금 신고의 두 가지다. 그래서 매달 오 일까지 이전 달 거 신고하는 거죠. 그래서 오 일 신고하면 육 일 날 고지서 나오고 십 일까지 납부하는 것이고요. 어, 매월 십오 일까지 건강연금, 음, 신고하는 것이 일괄경정 고지 이외에 십오 일까지 건강연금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늦게 신고하는 거니까 매달 오 일이 아닌 십오 일까지 건강연금 신고를 하게 되면 고지서는 이십 일 전후에 나오고 그 다음 달 십 일까지 납부하는, 그러니까 두 달치가 나오죠. 그러니까 전달 보험료하고 다음 달 예상 보험료 해서 예, 그 변경, 보수 변경, 보수월액 변경 신고를 안 하면 전달 보험료가 한 번 더 부과되는 거죠. 두 달치를 한꺼번에 납부한다고 해서 근로자한테 두 달치를 공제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 달 건강연금 가입 대상이 아닐 때는 사업장으로 환급이 되기 때문에 건강연금 신고는 지연신고 과태료는 없습니다. 일용직 건강보험 취득신고 사유 발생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에 하고, 연금고용, 어, 산자는 사유 발생일이 속한 달에 다음 달 십오 일까지 신고합니다. 건강보험 자격자 취득신고 기한은 사유 발생일로부터 십사 일이죠. 건강보험은 현장 신고로 인한 일괄경정으로 해서 오 일까지 이렇게 하게 돼 있죠. 사후정산 시에 연강, 어, 연금건강을 정산하는 것은 건강연금 보험료는 현장 관리번호로 일용직 근로자 신고를 하고 사업주만큼을 정산받을 수가 있, 있다. 근데 요거는 실제 정산이 아니라 내역서에 있는 금액까지만 정산을 보통 하더라, 이런 얘기죠. 계약서에 따라서. 사후정산의 경우에도 연금건강보험료를 실정산하는 것이 아니라 공사 내역서에 있는 금액까지 정산을 하는 게 보통이다, 이런 얘기죠. 뭐 실정산을 뭐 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는 예, 당사자 간의 합의사항이니까. 에, 법에서는 뭐 실정산을 하는 걸로 돼 있지만은, 하는 것처럼 본문이 돼 있지만 어쨌든 사후 정산이란 표현만 쓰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실무 큐 앤 에이 전형적인 경우인데요. 현장이 삼 일씩 일했습니다. 이렇게 네 개의 현장입니다. 각각의 현장이면 삼 일씩인데 네 개의 현장이니까 십이 일을 일을 했는데, 이렇게 되면, 어, 일 개월에 십이 일을 일을 했다고 하면 연금건강 대상인데 신고를 안 했다 이거죠. 그죠? 근로내역 신고는 했습니다. 그러면 예, 과태료 대상이냐? 과태료 대상이 예, 현장에 대해서 별도로 사업장 적용 신고를 해줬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십이 일이 됐으면 과태료 대상입니다. 아, 이거는 현장별 노임대장과 근로내역 확인 신고서는 별도의 고용산, 에, 고용보험 쪽의 신고이기 때문에 연금건강에 대한, 음, 그 과태료가 면제되고 이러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죠. 어, 연금 및 건강보험 신고 시 지연 신고 자체에 대한 과태료는 없습니다. 그래서 몇 개월 전 거를 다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죠. 음, 지연 신고에 대한 과태료는 없지만, 예, 납부 과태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연체금에 대한 과태료, 그래서 최대 구 퍼센트까지 붙을 수 있다는 거. 예. 사후 정산과 현장 신고, 관리번호 부과 신청을 할 수 있느냐 이런 얘기인데요. 그래서 사후정산이란 문구가 공사 계약서는 없고 그 내역서에 만약에 건강보험료 얼마, 국민연금 얼마 이렇게 나와서도 사후정산을 위해서 현장 신고할 수 있느냐. 어, 원래는 에, 에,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데 현장에서는, 음, 공단에서는 이거 해준다 이렇게, 예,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